왜 그들은 며느리를 속였을까? 진실은 너무 끔찍했다. 결혼 후 십 년 동안 나는 시댁의 부탁을 거절한 적이 없었다. 며느리니까 이 정도는 도와야지. 말만 번지르르 했지. 돈이 필요할 때마다 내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갔다. 남편은 늘 말했다. 잠깐 빌리는 거야. 곧 갚을게. 하지만 이상했다. 빌린 돈이 계속 늘어가는데 시댁은 점점 더 당당해졌다. 며느리 덕에 우리가 버티는 거지. 그 말이 신경에 계속 걸렸다. 그래서 어느 날 조용히 은행에 갔다. 직원은 장부를 보여주며 말했다. 이 계좌요? 며느님 명의가 아닙니다. 나는 숨이 턱 막혔다. 돈이 빠져나간 계좌는 내 통장이 아니라 시댁 명의 공동 계좌였다. 내 비밀번호만 이용한 것이었다. 집에 돌아와 냉장고 뒤에 숨겨둔 남편의 장부를 꺼냈다. 그곳엔 날짜와 금액이 빼곡했고 맨 아래 적힌 글귀가 눈을 찔렀다. 어차피 며느리 돈. 들켜도 모를 듯. 손이 떨려 장부를 떨어뜨렸다. 폭로를 결심한 날, 시댁 가족 모두가 모인 자리에서 나는 조용히 노트북을 열었다. 이 계좌, 제 명의 아니더라고요. 모두의 표정이 동시에 굳어졌다. 장부 사진이 화면에 떠오르자 방안이 얼어붙었다. 시어머니는 손을 떨며 변명했다. 그게 다 너희를 위한. 남편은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때는 내가 힘들어서. 나는 차갑게 잘랐다. 힘들면 사기를 쳐도 돼. 가족이면 속여도 돼. 그들의 입이 다물렸다. 나는 서류 봉투를 꺼내 식탁 위에 내려놨다. 이미 변호사 상담 끝났어요. 이건 횡령, 사기, 명예 도용입니다. 시댁은 동시에 무릎을 꿇었다. 남편은 울먹이며 말했다. 미안해, 제발 한 번만. 나는 미동도 없었다. 집을 나간 건 그들이었다. 나는 깔끔하게 모든 서류를 정리하며 말했다. 십 년 동안 속였으니 십 분 만에 무너지는 건 당연하지. 그리고 카메라를 보며 미소 지었다. 이런 사이다 복수 당신은 참을 수 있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다음 참교육 시리즈도 준비됐어요.